안녕하세요. 해드림 출판사 이수훈입니다. 2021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작년 2월부터 본격적으로 창궐한 코로나19는 출판사 같은 경우 도서주문 팩스조차 멈추게 하였습니다. 지난 1년을 어떻게 버텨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며칠 코로나 확진자가 1,000명에서 조금 떨어지긴 하였습니다만 어딜 가도 불안하죠. 요즘 같은 세상에는 어제까지 보던 사람을 오늘 볼 수도 못 볼 수도 있습니다. 서로 헤어지면서 내일 꼭 봐요 하며 인사를 해야 할 요즘입니다. 저도 매일 불안한 마음이죠. 우리 직원들이 내일 갑자기 안 나오면 어쩌나 하니까요. 만일 여러분 앞에 꼭 봐요라는 화두가 던져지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연인끼리 꼭 봐요 한다면 가슴 설레는 의미로 다가오겠죠. 전쟁터나 전쟁터 같은 삶에서 꼭 봐요 한다면 반드시 살아 돌아오라는 혹은 반드시 살아남으라는 인사일 것이고요. 영화나 연극계에서 꼭 봐요 한다면 말 그대로 연극이나 영화를 꼭 봐달라는 의미겠죠. 오늘 제가 소개하려는 그 꼭 봐요는요, 수필가 임재문 선생님의 수필집 제목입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작년 12월에 출간이 되었죠. 저는 출판사를 운영해서 그런지 처음 수필집 제목이 꼭 봐요라고 해서 수필집을 꼭 봐달라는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꼭 봐요 라는 말에는 다소 절박한 뉘앙스가 스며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독자를 향해 날마다 수도 없이 외치죠. 꼭 봐요. 제발 꼭 봐요. 꼭 좀 봐주세요 하면서 인터넷에서 책 공부를 하는 것이죠. 하지만 독자들은 대부분 외면합니다. 아무리 목이 터져라 외쳐도 고개를 외로 꼬고 있죠. 우리 수필가들은 독자들에게 꼭 봐요 라고 외칠 수 있을까요? 수필가로서 수필집을 둘러보기 위해 1년이면 서점에 몇 번이나 나가는지, 수필집 몇 권이나 사서 읽는지 스스로 자문해보면 수필집이 안 팔린다고 독자들 탓하기에는 뭔가 좀 아쉬움이 있을 것입니다.
수필가 임재문 선생님의 꼭 봐요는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문장 부호가 없는 꼭 봐요가 아니라 꼭에도 느낌표를 붙이고 봐요에도 느낌표를 붙인 꼭 봐요입니다. 느낌표 두 개를 덮어 넣을 정도로 간절한 심정을 담고 있죠. 수필가 임재문 선생님은 30년 넘게 교도관으로 재직하다 정년퇴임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소일거리를 찾아 다시 직장생활을 하게 되죠. 이곳에서 퇴근할 때마다 동료들과 꼭 봐요 하며 헤어집니다. 일이 고단한 직장이라서 일하는 사람들이 수시로 나가고 또 들어오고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때는 꼭 봐요 하며 헤어졌던 사람이 교통사고로 더는 볼 수 없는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꼭 봐요라는 작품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꼭 봐요. 이 말 속에는 보이지 않는 확고한 자신과의 약속, 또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 꼭 봐요 하고 철석같이 약속하더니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가버린 사람이 한없이 슬프게 한다. 나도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꼭 봐요, 꼭 합시다, 꼭 드릴게요 하며 철석같이 약속해놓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은 한마디 말도 없이 떠나가야 하는 것 아닌가? 저는요, 이번 임재문 선생님 수필집 꼭 봐요에서 저자의 남다른 비감을 읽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 26의 딸을 잃었다는 사실을 원고를 정리하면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님이 심장이 안 좋아 병원에서 치료하여 호전이 되었는데 심장마비를 일으켜 갑자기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합니다. 느낌표를 두 번씩이나 거푸 붙인 꼭 봐요에는 임재문 선생님의 딸에 대한 그리움이 느낌표처럼 콕콕 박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딸 이야기는 퇴임 후 1년이라는 수필에서 나오죠. 내 딸은 외출할 때면 항상 메모를 남겼다. 산책 다녀오겠습니다 한다든지 자전거 타고 오겠습니다 한다든지 꼭 메모를 남기는데 막상 하늘나라로 갈 때는 한마디 말도 없이 그냥 갔다. 난 왜 가는지 왜 떠났는지 물어볼 수조차 없다. 26년 전 청송교도소 근무 당시 장대비가 천둥 번개와 함께 쏟아지던 7월 말 경북 안동병원에서 딸아이는 태어났다. 그리고 봄비가 하염없이 내리던 날 봄비와 함께 갔다.
참 아프죠. 꼭 봐요라는 수필집 제목이 더욱 아프게 다가오는 까닭입니다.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님이시죠. 최원현 선생님이 이번 수필집 작품 해설에서 수필가 임재문 선생님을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임재문은 다작의 작가는 아니다. 30년 동안 겨우 세 권의 수필집이다. 그런데 그 겨우가 얼마나 수필에 사랑을 쏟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아무렇게나 내놓는 글이 아니라 아프게, 진실하게, 뜨겁게, 정성스레 보여주고자 한다. 예쁘게 치장하지 못했는데도 예뻐 보인다는 그의 수필 쓰기는 진실하고 따뜻하다. 너무 소박하다. 그래서 짠하기도 하다. 그렇게 그는 썼다, 써왔다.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도 그리 쓸 것이다. 꼭 봐요는 그런 임재문의 삶이고 모습이다. 임재문 선생님은 1996년 한국수필로 등단하였습니다. 이후 한국수필 작가의 회장도 역임하였는데요. 앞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30년이라는 세월을 수형자들과 보냈습니다. 교도관으로서 홍성교도소를 시작으로 청송, 서울, 광주, 춘천, 안양, 목포, 원주교도소를 거쳐 강릉교도소 복지지원과장으로 정년 퇴임을 하였으니 대부분 교도소에서 수형자들과 생활한 것이죠. 외모로 보면요, 임재문 선생님은 어떻게 평생 수형자들과 함께 하였을까 싶을 정도로 연약해 보입니다. 그런데요, 죽음에 대하여라는 작품을 읽어보면 저자에게는 죽음도 감히 접근하지 못하는 강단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 작품에서 저자는 5번의 죽을 고비를 소개하는데요. 네 번째 죽을 고비에서 한쪽 청력조차 잃게 됩니다. 죽음에 대하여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하늘이 나를 부르면 내가 무슨 변명을 하며 못 가겠다 버티겠는가? 두 손 들고 뛰어가야만 한다. 왜냐하면 그렇게도 수도 없이 죽을 고비를 넘겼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나는 죽음이 두렵다. 이 세상의 미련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갈수록 좋아지는 세상을 차마 떨치고 갈 수가 없다. 사형수로 말하자면 태연하게 죽음에 임하는 사형수가 아니요, 사형장 앞 미루나무를 부둥켜 안고 못 가겠다고 버티는 사람이나 매한가지다.
비가 오면 비가 오니 좋고 맑은 날은 푸른 하늘을 쳐다보는 것이 더없이 좋고 이렇게 한겨울에 눈이 내리는 날이면 하늘의 축복이라 생각해서 좋으니 어찌 내가 이 세상을 훌훌 떨쳐버리고 떠날 수가 있겠는가. 나는 지금도 죽음이 올까 두렵다. 그래도 가야지. 죽음 앞에 구 누가 당할 자가 있으랴. 한 번 왔다가 한 번 가는 인생살이. 사는 동안 좀 더 건강하고 멋있고 재미나게 살다가 훌쩍 어느 날 갑자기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이번 수필집 꼭 봐요를 읽어보면 저자는 삶 자체가 수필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예 타고난 수필가라는 뜻이죠. 임재문 선생님이 왜 교정직 공무원을 택했는지 그 이유에서 작가적 기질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임재문 선생님의 아버지는 20대 초반에 저자를 낳고 입대를 해 직업 군인이 됩니다. 아버지 없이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된 임재문 선생님은 9살 때 어머니를 잃게 되죠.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에서 이 수필에서 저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젊은 날 저자는 방황을 끝내고 돌아갈 곳을 찾는데 자신을 철저하게 구속시켜줄 곳을 찾게 됩니다. 기왕 구속될 것이라면 커다란 감옥 속으로 자신의 삶을 묻어버리자는 결심을 하죠. 그래서 택한 것이 교도관의 길이요. 그것이 곧 임재문 수필가의 길이 됩니다. 개인적인 교류는 없었지만 제가 수필가 임재문 선생님을 알게 된 지는 꽤 오래되었습니다. 그 모 문예지 편집장으로 있을 때 작품 청탁을 통해 작품 스타일도 알고 있었죠. 임재문 선생님은 인상적인 수필을 쓰는 스타일입니다. 한번 읽으면 기억이 오래 남습니다. 작품 내용이 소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작품 스타일조차 각인되는 것이죠. 글이 투박하면서도 묘한 끌림을 유발합니다. 이번 수필집 꼭 봐요도 여느 수필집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신선한 감동이 있습니다. 개성이 강한 수필집이라고나 할까요?
임재문 선생님의 세 번째 수필집 꼭 봐요. 안 보면 안 될 것 같죠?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야흐로 이제는 비대면 시대입니다. 세상을 비대면 시대로 바꾼 데는 인간을 사랑하는 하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이웃을 비대면으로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수필집 독서입니다. 고맙습니다.